당신 몸속의 조용한 적, 염증을 없애는 네 가지 습관, 의학적으로 검증된 항염증 전략. 피로, 부종, 잦은 감기. 혹시 당신도 만성 염증에 시달리고 있나요? 염증은 단순한 증상이 아닌 심혈관 질환, 당뇨, 암까지 연결되는 위험 신호입니다. 오늘은 의학적으로 검증된 염증을 줄이는 네 가지 습관을 알려드립니다. 일. 항염증 식단. 첫 번째는 식단입니다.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과일, 채소, 견과류는 염증 매개체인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억제합니다. 또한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, 고등어, 아마씨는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반대로 설탕, 정제 탄수화물, 가공육은 염증 유발 인자로 알려져 있으니 피하세요. 이. 수면. 두 번째는 수면입니다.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수면 부족은 면역 기능 저하와 함께 염증 수치를 높입니다. 하루 칠십팔 시간의 깊은 수면은 면역세포의 균형을 유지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 필수입니다. 삼. 운동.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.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혈중 염증 지표인 씨알피씨 반응성 단백질을 감소시키며 근력 운동은 대사 기능을 개선해 염증 유발 요인을 줄입니다. 단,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절한 강도로 유지하세요. 사. 스트레스 관리. 마지막은 스트레스입니다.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수치를 높이고 이는 염증 반응을 촉진합니다. 명상, 요가, 취미 활동은 자율신경계를 안정시켜 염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결론. 염증은 조용히 당신의 건강을 무너뜨립니다. 오늘 소개한 네 가지 습관으로 몸속 염증을 줄이고 건강한 삶을 되찾으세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.